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잘 주무셨죠? 디모데 엄마 윤희계입니다. 오늘 뒷마당을 좀 손질하려고 그래요. 이렇게 은퇴 후에 화초들하고 또 흙하고 같이 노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혈압도 오르지 않고 좋아요. 근데 좋은 거 봐. 이렇게 이제 안경이 있잖아요. 선글라스 같은 거. 이거는 옆에도 다 막혀 있지요. 눈 수술하고 나면 병원에서 주는 거잖아요. 이거를 아침에 나와서 해가 뜨면 이거를 쓰고 이렇게 일을 하려고 생각합니다. 원래 내가 쓰고 있는 안경 위에다가 탁 이렇게 쓰면 돼요. 그 뒷마당에 나가겠습니다. 비가 왔었어요. 이번에 한 이틀 정도 비가 오니까 숨어 있었던 잡초들이 막 나왔어요. 나와가지고 무성하게 하는 것도 싫은데 알로베라 선인장 예쁘게 커라 하고 심었는데 얘 잡초들이 지네들도 친구하겠다고 옆에 와서 꼽사리들을 끼니까 잡초, 이 알로베라 선인장이 잘 크지 못하잖아요. 친구를 잘 새겨야 돼요. 근데 내가 원하지 않아도 이렇게 옆에 필요 없는 것들이 막 붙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예쁜 알로베라 선인장은 잡초가 더 많이 붙기 전에 제가 캐가지고 삽으로 캐서 여기 옆에다 갖다 놨거든요. 얘는 화분에다가 심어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잡초를 다 캐고 그 다음에 이렇게 플라스틱을 깔고 플라스틱을 깔고 그 위에다가 하얀 색깔 돌을 쭉 깔아볼까 합니다. 그런 일을 하려면 일단은 흙을 고르게 편편하게 이 레벨이 맞게 해야 되겠죠? 그리고 밑에 있는 이 잡초들 잡초들을 그래도 다 끄집어내야죠. 그 전에 아마릴리스를 여기다 심었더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이런 잡초들은 일단은 어느 정도는 빼야지 그 위에다가 플라스틱을 깔 수 있잖아요. 잡초들은 워낙 강해가지고 어쩌면 <laughs> 플라스틱을 뚫고 나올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돌멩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딱 소리가 나요. 우리의 마음밭을 옥토로 만들어야지요. 우리가 죽으면 하늘나라 갈 거잖아요. 하늘나라는 옥토와 같다 그랬어요. 이 땅에서 살면서 우리가 하늘나라에 갈 준비를 해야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맨 처음부터 다 그 마음이 옥토와 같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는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잖아요. 처음에는 길가와 같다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밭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기 전에는 우리 예수 믿고 주님을 내 구세주로 받아들이기 전에는 우리 모두의 마음밭은 다 길가와 같았어요. 길가와 같아가지고 다 냉랭하지요. 쌀쌀하지요. 불쌍한 사람을 봐도 그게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주님을 모르고 내 맘대로 살던 그, 그런 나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또한 하나님이 택자의 반열에 우리를 내어주셔가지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시간과 장소와 때가 딱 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 믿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길가와 같았던 마음밭이 두 번째 돌짝밭이라 그랬어요. 돌짝밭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톡 떨어지니까 마음밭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아직도 이 하나님의 말씀이 자라려면은 돌멩이들이 많아서 소리가 나요. 속상하다, 뭐, 아휴, 보기가 싫다. 자, 이렇게 이거는 잡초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예수를 믿기는 열심히 믿는데 그 꼴 못 봐요. 그 꼴 못 봐서 할라 그러다가도 그 꼴 보기 싫어서 안 해요. 그리고 할라 그러다가도 갑자기 변해요, 마음이. 그런 가운데 살다가 그 다음에 조금 더 성장하면 가시덩굴밭이라 그랬죠? 가시덩굴밭에. 가시덩굴밭이니까 흙은 이렇게 좋아요. 여기 지금 흙 얼마나 좋아요? 흙이 좋아요. 물렁물렁하고 그동안에 마음밭을 잘 가꿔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은 금방 푹 먹어요. 감사함으로 먹는다 그랬잖아요. 아유, 이 흙 진짜 너무 좋네요. 그래서 뿌리를 내려요. 뿌리를 내리고 감사 생활하고 기쁨으로 믿는 생활 잘 하지요. 그러다가 이제 잘하는 거예요. 뿌리를 내렸으니까. 잘하다가 세상을 향해서 무럭무럭 자라다가 보니까 어? 키가 좀 커지고 좀 몇 년, 일 년, 이 년, 삼 년, 십 년, 이십 년 자라다 보니까 위에 가시들이 있어요. 그래서 가시들이 있어가지고 쿡쿡 찔리네.
자기를 알아주지 않고 자기를 짓밟고 자기를 비방하고 자기를 흉보고 예수를 그렇게 믿는 거 아니라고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세상에. 내가 잘 나가는 꼴 못 보는 거. 그러다 보니까 성장을 못해요. 그 꼴들 보기 싫어서 안 나가요. 야, 여기는 진짜로 땅이 너무 좋네요. 이거는 옥토 같아요. 그런데 잡초가 많아요. 자, 여기다가 제가 이제 플라스틱을 깔고, 오케이. <clears throat> 옥토는 <clears throat> 옥토는 뭐라 그러셨냐 하면은 하나님 말씀에 어, 말씀을 듣고 말씀을 들었으면은 그 다음에 깨달아야 돼요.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깨달았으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 지켜야 돼요. 순종을 해야 돼요. 즉시로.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지키요. 지켜야 돼요. 지키는데 얼마나 힘든 일이 생긴 많은데요. 아이고, 그 꼴 보기 싫고 몸도 힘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하라 그랬는데 그렇게 하려니까 배리 꼬이고 속이 상하고 이러면 잡초들이 가시들이 돌멩이들이 나를 귀찮게 하고 그러니까 지키려니까 얼마나 힘든데요. 그거를 인내하라 그랬어요. 인내, 참고 견뎌야 돼요. 인내해야 돼요. 그러면 결실하는 거예요. 말씀을 듣고 깨달아 지키어 인내로 결실하는 자니라. 그 밭이 옥토라 그랬어요. 자, 우리 모두는 옥토와 같은 밭을 자꾸 만들어야 돼요. 천국은 옥토와 같다 그랬으니까 우리가 죽으면 천국 가요. 천국 갈 때 돌멩이 밭 가져갈래요? 가시덩굴 밭 가져갈래요? 이렇게 잡초가 이렇게 많은 이런 밭을 가지고 갈래요? 주님 앞에 쓸 때에 얼마나 부끄러워요. 그래서 우리는 옥토와 같은 밭을 만들어서 주님 앞에 가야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흙을 호미로 만들어 이렇게, 이렇게 쳐가지고 일궈 가지고 플라스틱 깔고 돌멩이 깔고 하려 그랬는데 이렇게 돌멩이를 볼 때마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돌짝밭과 같은 내 마음이 아닐까, 또 가시덩굴과 같은 내 마음이 아닐까. 그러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옥토와 같은 밭으로 빨리빨리 만들어서 말씀을 듣고 깨달아 지키어 인내함으로 결실할 수 있는 내 마음밭이 되기를 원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나눴습니다. 그런데요, 또 한 가지. <clears throat> 보통 이 나무들은요, 제가 나무 하나 보여드리면 어, 비파나무라고 있어요. 저희 집에 비파나무, 나무만이 아니라, 비파나무만이 아니라 어느 나무든지 아보카도 나무도 있어요. 또 무화과 나무도 있어요. 오렌지 나무도 있고 복숭아 나무도 있고 대추 나무도 있고 석류 나무도 있고 <laughs> 나무들이, 이 과실 나무들이 제법 있습니다. 이 나무들이 무럭무럭 자라야 되잖아요. 자라서 제가 그래도 튼튼하게 자라서 열매를 맺을 만큼 커야죠. 그래야지 그 다음에 열매가 맺히죠. 그거는 세상의 나무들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 그러셨냐 하면은 우리는, 우리의 삶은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그러셨어요. 먼저 열매를 맺어요. 그래야지 그 다음에 한 단계 올라가서 또 자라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해가 가실래나 모르겠는데요. 열매를 맺어 자라는 도다. 그게 우리의 삶이에요. 나중에 또 한번 생각날 때 또 말씀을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이렇게 자갈, 자갈이라기보다는 작은 돌멩이들일까요? 하얀색 작은 돌멩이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벽돌을 하나는 회색, 하나는 빨간색 이렇게 하면 나눠가면서 위에다 얹어놨어요. 그런데 자갈을 깔기 전에는 반드시 플라스틱을 깔아야 돼요. 그래야지 잡초들이 안 나와요. 이렇게 플라스틱을 딱 먼저 깔고, 그리고 자갈을 깔고, 그리고 나서 돌멩이를 위에다가 올려, 아니 벽돌을 올렸습니다. 이제 배치를 잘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고 더워요. 그래서 배치를 조금 있다가 어, 물 좀 마시고 그리고 배치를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 이 정도로 예쁘게 된 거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에 잡초들이 얼마나 많았냐 하면 이렇게 여기 알로베라, 알로베라 선인장 보세요. 잡초 엄청나게 많지요. 얘 아직까지 다 뜯지를 못했어요. 이제 얘는 이제 천천히 하고요. 일단은 이렇게 기다랗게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가 제가 이거를 맨 처음에 시작할 때 돌멩이들이 많아서 옥토 생각이 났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이 세상 살면서 내 마음의 밭을 옥토로 열심히 열심히 만들어서 주님 앞에 천국에 가야 되겠습니다. 돌멩이 밭 갖고 갈 수도 없지요. 가시덩굴 밭 가져갈 수도 없지요. 가시덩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밭에 탁 와서 밭이 어, 물렁물렁하고 그리고 밭이 좋아요, 흙이. 그래서 말씀이 쑥 들어왔는데, 근데 열심히 자라나면 살면서 아이고 크다 보니까 위에서 가시들이 꼭꼭 찌르잖아요. 그래 찌르니까 이 힘든 거예요. 이 세상의 환난과 환난과 핍박 이런 것들이 우리의 믿음 생활을 방해하지요. 이제 점점 더 그럴 거예요. 공중에 있는 악한 세력이 주님 오실 날이 가까워 오니까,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이 귀신들이 마귀들이 사탄의 세력이 땅 밑으로 내려오잖아요. 땅 밑에 누가 살고 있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살고 계시잖아요. 믿음을 믿음을 어, 단단하게 가지고 믿음으로 우리가 승리하지 않고서는 이겨낼 수 없겠습니다. 요새 점점 더 그래요. 동성연애자들과 신천지의 그, 그, 어, 이단들과 여러 가지 애들이 우리를 암암리에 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있잖아요. 전 진짜 단단히 말씀 가지고 승리하면서 살아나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제가 너무 멋있게 만든 거 자랑하였습니다. 감사해요.